작은 단추 하나가 모든 거짓을 무너뜨릴 수 있다. 보람이의 작은 손에 쥐어진 커프스 단추. 언뜻 보면 흔한 액세서리 같지만 재인의 눈빛은 그 순간 얼어붙습니다.
마음 아프겠지만 네 잘못 아니잖아. 그래도 저녁은 먹어야지.
저 낳아준 분 누군지 아세요?
그 단추는 결코 도희의 유품 속에서 나올 수 없는 물건이었고 재인은 즉시 알아챘습니다. 그것은 분명 황기찬이 입던 맞춤 셔츠의 커프스 단추였고 재인의 기억 속 그날의 장면과 겹쳐지며 머릿속이 얼어붙듯 멈추었습니다. 한참 동안 단추를 들여다보던 재인은 단호한 표정으로 도윤에게 그 단추를 내밉니다. 이걸 좀 봐줘요. 혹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도윤의 얼굴이 굳습니다. 그는 단추를 들여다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건 도희가 죽던 날 입고 있던 셔츠에서 떨어졌을 수도 있어.
저기요, 여기 와이엘그룹 회장실이 어디예요?
회장실을 왜 찾으십니까?
그날 밤 도희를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 이걸 가지고 있었던 걸까? 둘은 이 단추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결정적인 증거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재인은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도윤에게 공유하며 둘은 함께 진실을 파헤치기로 결심하죠. 도윤은 즉시 단추에 대한 지문 감식을 의뢰하고 그동안 재인은 또 다른 실마리를 찾아 움직이기로 합니다. 재인은 과거 도희 사건 당시 목격자 중 하나였던 정옥분 씨를 다시 찾아갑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그녀는 당시 도희 사건이 사고가 아니라는 직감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었죠. 처음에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오래된 일이에요. 다시 꺼내봤자 아무 소용없죠. 그러나 재인이 단추를 꺼내 보이자 그녀의 표정이 흔들립니다. 단추를 바라보던 그녀는 한동안 침묵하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날 밤 그 남자 도희랑 언쟁하던 남자였어. 그의 셔츠에서 단추가 떨어졌던 걸 내가 분명히 봤어. 그때는 사고라고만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 그게 무언가 숨기려 했던 증거였던 것 같아. 재인은 그 말에 온몸이 떨리는 걸 느낍니다. 단추 하나가 밝혀낸 과거. 이제 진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작은 조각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한 순간 그녀는 드디어 도희의 억울함을 밝힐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곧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뒤늦게 전해들은 정윤희는 처음엔 믿지 못합니다. 도희의 죽음은 그녀의 삶에서 가장 큰 고통이었고 그 아픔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것만으로도 숨이 막힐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재인과 도윤이 전한 커프스 단추의 존재, 그리고 그 단추가 황기찬의 셔츠에서 떨어졌다는 정황은 그녀로 하여금 고개를 돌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정윤희는 자신의 방에서 도희의 사진을 들여다봅니다. 웃고 있는 딸의 얼굴, 그 미소 뒤에 어떤 공포와 두려움이 있었는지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떨리고 눈가가 붉어지며 억눌렀던 감정이 하나씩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도희야, 엄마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이제라도 엄마가 내 억울함을 밝혀줄게. 절대 그냥 묻히게 두지 않을 거야. 다음날 정윤희는 새벽같이 와이엘 사옥으로 향합니다. 손에는 도희가 남긴 일기장, 그리고 재인이 전달한 단추 사진이 인쇄된 종이를 들고 있습니다. 그녀는 보안 직원에게도 막힘없이 로비로 들어섭니다. 시간은 점점 흐르고 출근 시간에 맞춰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정윤희는 목소리를 높입니다. 여러분, 제 딸이 죽은 사건이 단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이 회사의 최고 경영진이 진실을 감추고 있습니다. 제 딸 도희는 살해당했습니다. 제발 이 진실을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로비가 일순간 정적에 휩싸입니다. 출근하던 직원들이 당황하며 발걸음을 멈추고 일부는 휴대폰을 꺼내 촬영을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말리려 다가오지만 정윤희는 오히려 더 큰 목소리로 외칩니다. 도희를 살려내. 내 딸.
그 아이가 죽은 게 우연이라고? 거짓말이야. 진실을 밝혀. 임원 회의실에서는 황기찬이 방금 도착한 보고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정윤희의 이름이 회의실 스피커를 통해 들리는 순간 그의 손이 멈춥니다. 비서가 다급히 들어와 상황을 설명하자 기찬의 얼굴은 서서히 굳어갑니다. 그는 재빨리 창문 너머를 내다보고 정윤희가 들고 있는 단추 사진을 확인합니다. 그 순간 그의 심장은 거세게 뛰기 시작합니다. 단추 하나가 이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한 두려움. 정윤희의 목소리는 그에게 일종의 판결처럼 들려옵니다. 마치 잊고 싶었던 과거가 현재로 돌아와 그를 심판하려는 듯 그는 그 자리에 서서 냉기를 느낍니다. 로비에선 보안팀이 출동해 정윤희를 제지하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손에 든 사진을 높이 치켜들며 외칩니다. 이걸 보세요. 이 단추, 이게 제 딸이 죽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흔적입니다. 황기찬 회장의 셔츠에서 떨어졌다고요. 이게 증거예요. 현장에 있던 기자 한 명이 이 장면을 생중계로 송출하면서 에스엔에스에서는 순식간에 와이엘그룹 도희 사건 진실이라는 해시태그가 확산됩니다. 사옥 밖에도 이미 취재 차량이 속속들이 도착하고 상황은 점점 통제 불능의 상태로 치닫습니다. 정윤희는 결국 보안 요원에 의해 밖으로 끌려나가지만 그녀의 외침은 분명히 사람들의 뇌리에 박혔습니다. 그 누구도 이 사건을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할 수 없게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뉴스 헤드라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와이엘그룹 황기찬 회장 과거 뺑소니 사건 연루 의혹, 피해자 모친의 공개 폭로. 이제 정윤희는 단순한 피해자의 엄마가 아니라 진실을 밝히는 첫걸음을 뗀 증인이 되었습니다. 홍 사장이 조심스레 전하는 보고. 회장님, 이 단추 클리닉 씨씨티비에도 찍혔습니다. 그날 셔츠에서 떨어진 게 맞는 듯합니다. 기찬은 처음엔 침착한 듯했습니다. 그러나 서류를 덮는 순간 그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손끝이 떨리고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힙니다. 그는 책상 위에 손을 얹은 채 한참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머릿속엔 도희가 눈을 감던 그날 밤의 장면이 떠오릅니다. 숨막히던 언쟁, 찢어진 옷 바닥으로 굴러떨어지던 단추. 그 순간은 분명 잊었다고 생각했지만 단추 하나로 되살아난 기억은 그의 귓가를 맴돌며 속삭입니다. 너는 죄를 저질렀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단추 반드시 회수해. 그 누구의 손에도 넘어가지 않게. 홍 사장은 고개를 끄덕이지만 눈빛에는 두려움이 맺혀 있습니다. 단추가 찍힌 씨씨티비 영상은 이미 복사본으로 유출되었고 감식팀은 지문 분석을 끝냈다는 소식도 들어옵니다. 기찬은 무언가를 깨달은 듯 책상 서랍을 열고 오래전 감춰둔 다이어리를 꺼냅니다. 그 속엔 도희와의 마지막 만남에 대해 적힌 메모가 들어있습니다. 그는 그것을 읽으며 중얼거립니다. 지워지지 않는 흔적이 결국 나를 무너뜨리는군. 그 시각 와이엘 사옥 앞에는 이미 몇몇 기자들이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도희 사건 재수사 필요하다 라는 문구가 적힌 플래카드를 든 시민단체가 등장하며 현장은 소란스러워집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문은 퍼져나가고 와이엘의 주가는 소폭 하락세를 보입니다. 주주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내부 감사 요청도 이어집니다. 기찬의 비서실은 연신 전화를 받으며 진땀을 흘립니다. 기찬은 재빨리 위기관리팀을 소집합니다. 회의실엔 긴장감이 감돌고 누구 하나 먼저 입을 떼지 못합니다. 그러자 기찬이 말합니다. 이 단추 하나 때문에 우리가 무너질 순 없다. 언론 통제와 에스엔에스 여론 무마 즉각 시작해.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 언급하는 직원들 전원 조사해. 그 순간 홍 사장이 조용히 입을 엽니다. 하지만 회장님, 단추의 지문이 회장님의 것과 일치한다고 나왔습니다. 이건 더 이상 무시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회의실 안은 얼음처럼 차가워집니다. 기찬은 천천히 고개를 들고 홍 사장을 바라봅니다. 그 지문 결과 폐기해. 필요하다면 감식팀장도 교체해. 기찬의 한마디에 모든 것이 정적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그는 서서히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바라봅니다. 아래 광장에서 울리는 구호 소리가 그의 귀를 때립니다. 도희의 죽음을 밝혀라. 진실을 말하라. 그는 손을 뒤로 깎은 채 중얼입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일지도 몰라. 그 단추 하나가 이 모든 것을 뒤흔들 줄은 몰랐지. 하지만 난 절대 무너지지 않아. 누구도 날 무너뜨릴 수 없어. 그러나 그 단호한 말과는 달리 그의 그림자는 점점 길어지고 두려움의 그림자가 그의 등 뒤에 서서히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단추 하나로 흔들리기 시작한 그의 제국. 이 위기는 과연 끝까지 숨겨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곧 드러날 진실이 그를 집어삼킬 것인가? 세리는 요즘 기찬의 눈빛이 예전과 다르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서도 미세하게 드러나는 거리감. 그와 함께 있던 시간이 길었던 만큼 그녀는 미묘한 변화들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전화기 너머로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조차 예전처럼 따뜻한 미소가 사라지고 그의 말끝은 날카롭고 건조해졌죠. 그녀는 다정한 손길로 그의 어깨에 손을 얹지만 기찬은 그 손을 슬며시 피해 나가며 서류를 들여다보는 척합니다. 그가 무심하게 그녀를 대하는 순간들이 쌓여갈수록 세리의 마음속엔 조급함과 불안이 겹겹이 내려앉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불안한 눈빛으로 기찬의 서재를 몰래 뒤지기 시작하고 그러던 중 홍 사장이 놓고 간 기밀 문건에 눈길이 멈춥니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습니다. 그러나 문건 속에서 커프스 단추, 씨씨티비 감식 결과라는 단어가 그녀의 시선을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문건을 넘기며 페이지 끝에 놓인 사진 한 장을 보고 숨을 멈춥니다. 그것은 도희가 숨진 날 클리닉 근처에서 찍힌 씨씨티비 캡처 이미지였고 이미지 속에서 바닥에 떨어진 단추가 선명히 보였습니다. 그 순간 세리의 얼굴은 하얗게 질립니다. 눈앞이 아찔해지고 무언가가 그녀의 귓가에서 속삭입니다. 그 단추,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무너뜨릴 열쇠야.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속으로 외칩니다. 만약 저 단추가 정말 기찬의 것이라면 내가 기댔던 모든 세계가 무너질 수도 있어. 세리는 급히 문건을 원래대로 돌려놓고 조용히 기찬의 서류함을 열어 그의 졸업장을 꺼냅니다. 단추와 졸업장, 이 둘이 연결된다면 그녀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졸업장을 조심스럽게 다른 곳으로 옮긴 뒤 그 자리에 아무 의미 없는 인증서를 꽂아둡니다. 그리고는 위조 전문 업체에 전화를 걸어 서류를 재작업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기존 졸업장은 폐기하고 같은 해지만 다른 학과 명의로 부탁해요. 제 이름은 밝히지 마세요. 하지만 그녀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즉시 홍 사장에게 전화를 겁니다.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무거웠습니다. 그 단추를 손에 넣어. 어떻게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그 증거가 유출되기 전에 반드시 회수해야 해. 홍 사장은 주춤거리며 반문합니다. 그게 회장님의 것이라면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하는 게. 세리는 강하게 말을 끊습니다. 그럴 수 없어. 우린 절대 진실을 드러내선 안 돼. 나까지 무너지는 건 절대 안 돼. 그녀는 전화를 끊고도 한참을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녀의 머릿속엔 수많은 시나리오가 떠오릅니다. 만약 재인이 단추의 정체를 파악하고 감시까지 진행시킨다면, 만약 언론에 보도되기라도 한다면, 그녀는 자신의 미래, 명예, 그리고 기찬과의 모든 관계가 그 단추 하나에 의해 좌우될 수 있다는 사실에 소름이 끼칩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그녀의 불안은 극에 달합니다. 거울 앞에 선 그녀는 더 이상 우아하고 완벽한 회장 부인이 아닙니다. 초조함에 떨고 눈가엔 어둠이 깃든 여인의 얼굴일 뿐이죠. 세리는 속으로 다짐합니다. 내가 먼저 공격해야 해. 방어만으로는 이 전쟁을 이길 수 없어. 그녀는 다시 전화기를 집어들고 또 다른 인물에게 연락합니다. 이번엔 탐정사무소입니다. 그 단추 누가 가지고 있는지 알아봐줘. 위치가 확인되면 확보 방법은 내 재량에 맡기게. 이제 세리는 단순한 방어자가 아닌 공격자가 됩니다. 진실이 그녀를 향해 다가올수록 그녀는 진실을 파묻기 위해 더 깊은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재인과 도윤은 진실을 세상에 알릴 마지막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함께 경찰서를 찾아가 단추의 지문 감식 결과를 재촉하며 기다리고 동시에 와이엘 그룹의 과거 사건들에 대한 연관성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도희의 사망 당시 상황, 목격자의 증언, 그리고 최근 발견된 단추, 이 세 가지 요소가 하나의 선으로 이어진다면 사건은 단순한 추측이 아닌 구체적인 혐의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이죠. 도윤은 감식 결과가 나오는 그날까지 자신의 병원 일은 물론이고 기자회견에서 사용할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밤을 새워 정리합니다. 재인은 그녀 나름대로 준비를 이어갑니다. 그녀는 과거 도희와 함께 찍은 사진들을 모아 기자회견장의 전면 스크린에 띄울 계획입니다. 단순한 감성 호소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전략이죠. 한편 자영은 더욱 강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기자회견 전날 언론사 편집장들과 긴밀하게 회의를 하며 자료를 미리 공유하고 보도 시점까지 조율합니다. 언론 플레이에 능한 그녀는 각 매체마다 보도 방식이 중복되지 않도록 전략적으로 분배하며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 퍼질 영상 클립도 따로 제작해 준비합니다. 특히 기찬과 세리의 비자금 내역은 단독 보도 형식으로 일부 기자에게 넘기며 기자회견 이후를 대비한 후속 보도까지 염두에 둡니다. 기자회견 하루 전날 밤 재인은 조용히 혼자 방에 앉아 도희의 생전 모습을 담은 앨범을 꺼냅니다. 그 속엔 함께 웃고 함께 울었던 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그녀의 눈가엔 조용한 눈물이 맺힙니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입니다. 이제야 너에게 갈 수 있어. 내 억울함 반드시 풀게. 그녀는 일어나 문을 열고 도윤에게 말없이 다가가 단추가 담긴 봉투를 내밉니다. 도윤은 그 봉투를 조심스럽게 받아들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야. 내일 끝장을 보자. 이제 그들은 되돌아갈 수 없는 다리를 건넜습니다. 진실의 문이 열릴 준비는 끝났고 그 문 뒤에는 과연 어떤 폭풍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왕의 집은 이제 마지막 전환점을 향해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카메라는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한 인물을 비춥니다. 그의 손엔 커프스 단추가 든 봉투가 들려있고 누군가의 집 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갑니다. 그곳은 재인의 집. 문틈 사이로 봉투가 조심스레 미끄러지듯 밀려들어오고 그 위엔 한 장의 쪽지가 놓여 있습니다. 다음은 당신일지도 모릅니다. 여왕의 집 사십일 회 진실의 문이 열린 순간 누군가는 진실을 알리고 누군가는 그것을 끝내 감추려 합니다. 이제는 멈출 수 없는 싸움, 그리고 더 큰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회차 리뷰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